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 K nine 자주포의 호주 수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참 이 명품 자주포죠. K nine 자주포. 이 호주 수출에 재도전을 합니다. 자, 경쟁자가 지금 나타날 것 같은데 미국의 최신형 자주포가 경쟁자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최신형 자주포 꺾을 수 있을까요? 자, 관련한 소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한화가 호주의 차세대 자주포 도입 사업에 다시 도전장을 낸다라는 기사가 더 그루라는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됐습니다. 내용을 보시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한화디펜스가 호주 국방부의 지상군 현대화 프로그램인 LAND 팔일일육 기동화력 프로그램에 입찰 참가 의사를 밝히며 칠 년 전에 무산된 K nine 자주포 수출을 성사시키기 위해 절치부심으로 도전장을 냈다. 당초 K nine 자주포는 호주 육군의 랜드 십칠 프로그램에서 독일의 PzH 이천 자주포를 꺾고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으나 호주 국방부가 부족한 예산을 해공군 우선으로 전용하면서 사업 자체가 취소되며 수출이 좌절됐다. 사업 무산 당시 호주 정부는 K nine 자주포 도입 취소 결정에 아쉬워했던 당국자들이 많아서 이번 랜드 팔일일육 기동화력 프로그램에서 K nine 자주포가 다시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어, 우리 이, 제가 이, 이 그루라는 언론이 호주 언론인 줄 알았더니, 어, 우리 언론이에요. 우리 언론입니다. 우리 언론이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어, 이 내용을 보면 이 한화 디펜스에서 보도 자료를 이렇게 낸 것을 그루라는 데서 다른 뭐 특별한 취재 없이 그대로 받아 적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아무튼 이런 기사가 나와서 이게 그럼 도대체 어떻게 된 상황이냐, 제가 지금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자, 조사를 했는데 원래 이천십이 년경에 이, 그, 당시는 삼성테크윈이었죠. 호주에 자주포를 수출하기로 했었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방금 여기 나와 있듯이 무산됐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공군이 슈퍼호넷 전투기, 호주 공군이 슈퍼호넷 전투기 도입하고 호주 해군이 헌터급 호위함 이런 거 도입하면서 예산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잘라버렸었죠. 당시에 세계 최강 PzH 이천을 꺾고 호주 제식명까지 부여됐던 K nine입니다. 이천십이 년도인데 에이에스 나인 오지 썬더라는 이름을 부여받았었어요. 오지, 이게 이제 호주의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썬더가 K nine 자주포의 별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호주의, 어, K nine 썬더다, 어, 이런 그 제식명을 부여를 받았고, 에이에스 나인, 우리는 이제 케이 나인인데 여기 오스트레일리아니까 에이에스 나인 이렇게 이제 제식명을 부여를 받았죠. 이 사업은 뭐냐면은 호주 육군의 차세대 자주포 사업에서 당시 삼성테크윈 그리고 레이시온 컨소시엄이 K 나인 자주포와 케이 텐 탄약 장갑차 패키지를 대당 육십억 원 수준의 제시를 해서 백팔십억 원을 제시한 PzH 이천을 꺾고 자주포 서른 문, 탄약 장갑차 열 대 수출이 확정됐던 사업입니다. 그런데 호주의 예산 부족으로 사업이 취소돼 버렸었습니다. 호주가 이제 그런 헌터급이나 슈퍼호넷 전투기 이런 걸 도입을 하기 위해서 안 되겠다, 이거 취소하자 해가지고 취소를 하고, 당시 이제 호주 육군의 포병 전력이 부족했으니까 이 자주포 사업을 했겠죠. 호주 육군은 당시에 엠 칠칠칠이라고 하는 견인포 그 서른다섯 문밖에 없었어요. 그걸 이제 이렇게 자주포로 교체를 하자라는 사업을 했는데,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그냥, 어, 그대로 하자라고 하면서 육군의 반발을 무마해주기 위해서 이 엠 칠십칠을 추가로 더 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엠 칠십칠 견인곡사포 이건데요. 지금 이제, 어, 우리 미군, 주한미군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 해병대도 쓰고 있죠. 견인곡사포, 아주 경량화된 견인곡사포예요. 호주 육군이 현재 오십사 문을 운영 중인 호주군 유일의 포병화기입니다. 사 점 사 톤급으로 경량화가 우수하고 사정거리가 삼십 킬로미터에 달해서 저강도 분쟁에 효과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으나 생존성이 취약하고 사격 준비 시간이 자주포보다 길어서 기동부대와 함께 작전하는 것이 제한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미국같이 헬기에다가 슬링 해가지고 이렇게, 어, 아무데나 가서 갖다 놓고 사격하고 이럴 수 있는 그런 용도로 헬기에 매달고 다, 가기 위해서 이런 경량화된 자주포를 만들었어요. 미국이. 그 K 나인 자주포처럼 수십 톤에 달하는 이거 헬기 아니라 뭐 어디에도 못 싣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건 사 점 사 톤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육군에 있는 케이에이치 일칠구, 그것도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예요. 이 엠 칠칠칠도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고 K 나인 자주포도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서방 포병 중에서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가 최강 화력이에요. 그리고 거의 뭐 평균적인 화력이에요. 그런데 이 엠 칠칠칠은 우리 한국 육군의 견인포인 케이에이치 일칠구가 어, 한 칠 점 오 톤, 팔 톤 이 정도 되는 무게인데 이건 사 점 사 톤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경량화를 하기 위해서 뭐 티타늄 이런 걸 막 덕지덕지 갖다 붙였어요. 강철이나 이 무거운 것들 다 빼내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엄청 비싸졌죠. 그래서 K 나인 자주포의 가격이나 이 엠 칠칠칠, 이 엠 칠십칠의 가격이나 거의 비슷해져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주는 이걸 열아홉 대를 더 사가지고 포병에게 줬습니다. 당시 호주가 이제 이거 서른다섯 문이 있었는데 열아홉 대를 더 사서 포병에게 주고 그냥 이걸 하자, K nine 하지 말자, 이렇게 된 거예요. 왜냐? 이게 운용 유지비가 쌉니다. 그렇지만은 어, 여기 나와 있듯이 생존성이 취약하고 사격 준비 시간이 길죠. 견인 차량이 끌고 와가지고 분리하고 다시 뭐 포신 가대 받고 이렇게 다 해야 되니까 우리 케이에이치 일칠구 여러분도 아시지 않습니까? 꽃갱이질 해가지고 발톱 받고 하는 거 얼마나 오래 걸립니까? 아무리 빨라도 십 분 넘게 걸리죠. 근데 자주포는 그냥 삼십 초 만에 쏠 수 있으니까 이거 안 되겠다, 이런 내용들이 당연히 따라오겠죠. 그런데 이제 결정적으로 자, 이상기류가 생겼다. 그래서 이거 다시 할 것 같다, 이런 내용이 있는 거예요. 왜냐? 작년 오월 십사일인데 십 개월 전에 호주의 언론이 이걸 보도를 했었어요. Australian Defence Business Review라는 언론이 이걸 보도했는데 뭐라고 보도했냐? 정부와 여당이 지난 이천십이 년에 취소됐던 랜드 십칠 이 단계 프로젝트 부활을 선언했다. 과거 취소됐던 이 사업은 최근 군 당국이 우크라이나 동부 내전 상황을 분석해서 미래 전장에서 기존의 견인포로는 생존이 어렵다는 결론을 내림에 따라서 부활했으며 사업명은 랜드 팔일일이 방호 기동화력 프로젝트로 개명될 것이다. 과거 사업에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었던 에이에스 나인 자주포 옵션은 현재 육군이 가장 선호하는 대안이며 이를 생산하는 한국의 한화디펜스와 호주 육군은 서른 문의 에이에스 나인 자주포와 열 대의 케이 텐 탄약 운반 장갑차를 호주 현지 시설에서 생산할 것이다 라고 작년 오월 십사일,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열 달 전에 호주의 언론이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게임 끝난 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 다시 이 사업에 입찰한다 라고 우리 국내 언론이 보도를 한 겁니다. 자, 여기 뭐라고 나와 있냐? 어, 우크라이나 동부 내전 상황을 분석해 보니까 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크림반도에서 그 우크라이나를 사실 뭐 러시아가 먹었지 않습니까? 그러나 외형적으로는 뭐라고 돼 있냐면 도네츠크 반군이 이제 정부군과 대항해서 어, 크림반도를 장악하고 주민투표를 거쳐서 우리는 러시아로 가야 되겠다라고 한 거로 외형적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해보니까 견인포 가지고는 상대가 안 되더라. 견인포 가지고 있으니까 쏘, 쏘아도 다른 데서 그냥 박격포 쏘아버리고 하면은 그냥 끝나더라. 그래서 이런 방호화된 자주포 이런 거 아니면 안 된다. 최근에 미국도 이라크에 있는 기지에 그 무장단체들이 로켓포를 쏘-, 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로켓포를 쏘는 와중에 만약에 자주포가 아니고 견인포다, 다 죽는 거죠. 그래서 자주포 반드시 필요하다 해서 비록 엠 칠칠칠 샀지만 안 되겠다, 우리는 자주포 있어야 된다 라고 해서 다시 호주 육군이 소요 재개를 해서 이천십구 년 오월 십사일 날 하기로 한 거예요. 그런데 왜 또 이런 보도가 다시 나왔냐?
이것 때문에요. 바로 사업명 변경 그리고 경쟁 입찰 가능성이 됩니다. 왜냐? 새로운 경쟁자가 출현한 겁니다. 바로 미국의 팔라딘 자주포의 후속 모델 엠 일이구구 자주포입니다. 노후화된 엠 백구 계열 자주포 대체를 위해서 엠 백구 에이 에잇 ERCA 프로젝트로 개발된 신형 자주포입니다. 신형 오십팔 구경장 주포와 장약을 이용해서 최대 백삼십 킬로미터급의 사정거리를 구현할 예정이며 가격 억제를 위해서 외국산과 상용 부품을 적극적으로 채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미국이 엠 백구 자주포를 만들어서 시리즈로 계속 운용을 하고 이 엠 백구 에이 식스 버전이 팔라딘이라고 명명이 되어 있고 지금 미국이 M 백구 에이 세븐 버전을 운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 더 나은 사정거리가 완전히 긴 차세대 자주포 필요하다 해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는데, 뭐 과거에 뭐 크루세이더 뭐 이런 것들처럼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으로 만들면 가격이 비싸지겠죠. 그래서 기존에 있는 이 엠 백구 에이 세븐을 대폭 개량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만드는데 사정거리를 무려 백삼십 킬로미터나 해요. 물론 로켓 추진탄이기는 한데 어쨌든 사정거리가 백삼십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이제 완전히 장사정포를 하고, 미국이 그동안 자기네들이 신무기를 개발할 때마다 이 신무기 가격이 점프를 막 해왔던 것을 분석을 해보면서 왜 우리는 신무기를 만들 때마다 이렇게 가격이 점프를 하냐 해보니까 결국은 모든 것을 미국 국산품으로 부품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 기존에 시장에 나와 있는 상용 제품, 이게 영국제든 프랑스 제품이든 독일제든 뭐든지 간에 상용 제품이 있으면 그거 갖다 끼워서 쓰자. 굳이 부품 하나하나까지 전부 개발하려고 하지 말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가격 억제가 가격이 점프를 하지 않게 되는 그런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낳게 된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백삼십 킬로미터나 쏘는 그런 엄청난 사정거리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별로 안 비싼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육십오 킬로미터까지 사격을 완전히 pinpoint 사격을 명중을 한 것을 테스트를 했죠. 자, 그래서 세계 최강 스펙으로 개발된 이 엠 일이구구 그리고 백전노장, 이제 벌써 백전노장이 됐습니다. K 나인 압도하는 성능입니다. 어, 비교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전투 중량이 엠 일이구구가 삼십 톤 플러스 알파, 그리고 우리 케이 나인은 사십칠 톤입니다. 무겁죠. 주포 구경장이 이제 같이 백오십오 밀리미터인데 오십팔 구경장, 그러니까 우리보다 육 구경장이 더 길어요. 우리는 오십이 구경장이니까 한 일 미터 정도 어, 저, 더 긴 셈이죠. 그렇다 보니까 일 미터 정도 더 긴 포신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훨씬 멀리 날아가고 훨씬 정확해지죠. 그래서 최대 사정거리가 로켓 추진탄을 사용해서 백삼십 킬로미터, 우리 케이 나인은 오십이 킬로미터, 그리고 분당 발사 속도가 지속 사격 기준으로 야 정말 믿어지지 않는데 열 발을 지속 사격할 수 있답니다. 우리 케이 나인은 세 발을 지속 사격할 수 있고, 어, 급속 사격은 여섯 발까지 할 수 있죠. 그리고 공산 오차가 사격 정밀도가 최대 사정거리를 쏘았을 때 십 미터 이내랍니다. 이건 뭐 경이적인 거예요. 이 포탄이 뭐 탄도학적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 풍향, 풍속, 기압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날아가다가 여러 가지 이제 변화에 의해서 바람이 불면 좀 흩어지기도 하고 이래서 수십 킬로미터를 날아가면은 오백 미터씩 흩어집니다. 그런데 이 엠 일이구구는 불과 십 미터 이내에 다 들어온다는 겁니다. 이건 완전히 그냥 뭐 정밀 유도 미사일이나 똑같은 것이죠. 그런데 우리 케이 나인은 오십 킬로미터 정도 쏘면 한 오백 미터 정도는 흩어지죠. 그래서 우리 K 나인 자주포 이런, 어, 기존의 자주포는 하나의 저 중심 지역에 있는 하나의 타겟을 명중시키려고 하면은 한 발 쏴가지고는 오백 미터씩 흩어지는데 이걸 어떻게 한 발 쏴가지고 되겠습니까? 그래서 대대 전체가 열여덟 문이 일제히 효력사를 합니다. 효력사를 하는데 대대 세 발 효력사, 그러면은 오십네 발을 쏘는 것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오십네 발 중에서 하나 대충 얻어 걸려라, 이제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이건 오십네 발이 아니고 그냥 한 문이 한 발만 쏘면 돼요. 십 미터에 떨어지니까. 그래서 당연히 이 로켓 추진탄 백삼십 킬로미터를 쏘는 로켓 추진탄 수천만 하겠죠. 그러나 이렇게 오십사 문, 오십사 발이나 쏴야 되는, 어쩌면 또 그보다 더 많은 뭐 백여덟 발을 쏴야 되는 이런 상황보다는 훨씬 더 곱하기 뭐 이 오십만 원짜리 포탄 오십네 발이다. 그만 해도 천오백만 원 넘지 않습니까? 이천만 원 넘죠. 그런 걸 이거 한, 한 발에 해결을 한다. 그러면 포탄이 이천만 원이라도 비싼 게 아니다. 이제 이 계산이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오십네 발 관리하는 인력, 그리고 그 공간, 생산하는 시설 모든 것과 한 발 관리하는 인력, 생산, 이 모든 거 다 하면은 이게 오히려 더 싸다. 이런 이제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 단지 포탄 한 발이 삼천만 원이야, 이천만 원이야. 이야, 무슨 포탄이 이천만, 삼천만 원이야. 그렇지만 이렇게 하나의 타겟을 사격하기 위해서 완전히 효력사를 몇 발씩, 그래서 수십 발을 쏴야 되는, 왜? 오백 미터씩이나 흩어지니까. 그걸 감안하면 이게 더 싸다라는 결론을 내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상용 제품, 기존 제품, 외, 외제, 예, 국산품 아니라도 이런 거 이제 하다 보니까 가격을 오십억 원 정도의 목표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 우리 K 나인 자주포 현재 한 오십억 원 정도 하죠. 그래서 가격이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큰일 난 겁니다, 지금 우리가. 그래서 이거하고 만약에 붙으면, 야, 미국하고 호주가 이제 원정 작전도 많이 하고, 또 이걸 사면 미국하고 사이도 좋아질 거고, 야, 이거 과연 우리 이걸 살 거냐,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그래서 또 걱정되는 부분이 호주 현지 법인이 활성화되어 있는 비에이입니다. 이게 이제 비에이에서 하는 건데, 이 엠 일이구구 자주포가 이 랜드 팔일일육 사업에 엠 일이구구를 입찰하는 것이 유력합니다. 지금 이 엠 일이구구가 입찰한다고 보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제가 추측하는 겁니다. 반드시 할 거다. 왜냐?
여기 뒤에 보이는 씨브이 구십, 자기네들 것도 아닌 거, 스웨덴 거, 이거 가지고 이번에 우리 레드백 장갑차 지금 독일 라인메탈하고 지금 붙고 있지 않습니까? 호주에서. 그거 할 때 이 비에이도 이거 씨브이 구십 이거 가지고 와서 들이댔었어요. 그런데 당연히 예선전에서 탈락했죠. 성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오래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 한화 디펜스가 하고 있는 모든 사업에 이 비에이 오스트리아도 다 품목을 넣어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자주포 사업이 부활됐으니까 당연히 자기네들 미국 법인에서 생산하는 팔라딘 후속 이 엠 일육구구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렇게 되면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엄청난 성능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격 차이는 별로 없고 이거 큰일 났다 라는 겁니다. 자, 이 비에이 오스트레일리아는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설립이 돼서 호주 토착 방산업체로 인식되고 있는 글로벌 방산기업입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약 칠천오백 명의 직원을 채용하고 있으며 호주 전국 방산업체는 물론 노조와도 밀착이 돼 있어서 최근 진행되는 호주군 현대화 프로그램에서 천문학적인 규모의 사업을 수주 중입니다. 칠천오백 명이나 채용하고 있는 그런 호주 정부 입장에서는 고마운 기업이에요. 이게 이제 경쟁자로 나옵니다. 야, 이거 과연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요? 그래서 호주에서 시작된 새로운 강적의 도전입니다. K 나인 이제 환골탈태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우리 케이 이십일 장갑차를 가지고 정부 주도가 아닌 그냥 한화디펜스 그 방산업체 회사 주도로 정말 멋들어지게 개, 개량을 했죠. 진짜 누가 봐도 야, 이거 멋지다. 군인들 손 안 거치고 딱 하니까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그 레드백. 그렇게 해서 지금 호주에서 세계 최강의 라인메탈하고 지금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뭐 이런 말씀 드리면 한화에서 이거 너무 가혹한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방산 수출도 경쟁력 아닙니까? 매출 아닙니까? 그러려고 삼성이다 뭐다 다 샀지 않습니까? 두산이다 삼성이다 방산 부분 다 사서 한화로 그냥 거의 뭐 지금 천하통일 했지 않습니까? 투자해야죠. 그래서 K 나인 자주포 레드백의 변신처럼 케이 이십일이 레드백으로 변신하는 그 멋진 변신처럼 우리 한화에서 케이 나인도 정말 멋지게 한번 이 사업을 계기로 변신시켜가지고 앞으로 우리 K 나인 자주포 원하는 나라 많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이 엠 일이구구 들이 이제 나와가지고 이거하고 이제 경쟁하면 제가 봤을 때 이거 상대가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빨리 한화 주도로 한번 개량해서 정말 멋진 경쟁 다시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